반갑습니다. 부천 고강동의 조건 부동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강본동 구분상가 매매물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정보입니다. 저희 부동산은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정회원입니다. 어, 위치는 고강본동 주민센터 인근에 있습니다. 이 전용 면적은 오십일 점 구 제곱미터로 구십칠 평입니다. 그 다음에 대지 지분이 이십육 점 오 제곱미터이고요. 엘리베이터는 없고 이천이 년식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고 이천이 년식 철근조로 되어 있고요. 어, 사 층 중에 일 층에 있습니다. 입지 조건은 상가 인근에 장미아파트, 유호아파트, 미도아파트가 있고요. 뭐 고강본동 주민센터가 바로 인근에 있고 고리울 시장도 인근에 있습니다. 학교는 고리울 초등학교고 삼 미터 도로에 접해 있고요. 현황상으로는 일 층이지만 공부상엔 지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부 모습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외부에서 본 모습인데요. 노란 원으로 그려져 있는 이곳이, 어, 상가 위치입니다. 예전에 이게 카센터 자리로 이용했었는데요. 지금은 사무실 겸 창고 용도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상가 위치가 현재 요겁니다. 장미아파트가 있고요. 이게 정문, 입구 정문이고요. 어, 요게 도로, 삼 미터 도로고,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들어오게 되면 현재 여기에가 위치해 있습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가 해당 위치이고요. 지도로 위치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치가 여기에 있고요. 장미아파트, 유호아파트, 동문미도 아파트가 있고요. 고리울초등학교, 예, 그리고 여기가 주민센터입니다. 뭐 주변에 조금 조그만 아파트가 있고 시장이 여기 있어요. 고리울 제일시장, 고리울 시장이 있죠.
예, 저희 중개사무소 외부 간판 모습이고요. 저희 업체 정보입니다. 상세한 정보 있으니까는 여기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희 중개사무소 찾아오는 위치입니다. 고강 사거리가 여기에 있고요. 어, 저희 사무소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주소는 고강동 삼백십팔 번지로 찍고 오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고강 본동에 위치해 있는 구분상가 매매 물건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